왜 그렇게 쳐다봐? 괜찮다니까. 어제보다는 훨씬 나아졌어. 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다. 나도 여름에 감기 걸릴 줄 몰랐지. 그니까 냉방병인가 봐. 너도 알지? 나 에어컨 진짜 안 켜는 거. 아니, 근데 그저께는 에어컨 안 키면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원래 자기 전에 끄고 자려고 그랬는데 깜빡했지 뭐. 나 멍청이 맞아. 야, 근데 아픈 사람한테 멍청이가 뭐냐 진짜. 아, 그치. 병문안 와줬으니까 그거는 뭐 고마워. 응? 고마워 진짜로. 근데 혹시라도 옮을 수도 있으니까, 응? 적당히 하고 가. 나 진짜 괜찮으니까. 어제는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훨씬 낫다. 열? 글쎄, 아직은 조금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. 열 한번 재볼래? 손 줘봐. 어때? 아직 많이 뜨거워? 그치, 많이 내렸지? 괜찮다니까. 그냥 몸살 정도 있는 것 뿐이니까 진짜 괜찮아요. 저녁? 저녁도 죽을 먹어야 되는데, 지금 입맛이 없다. 아무것도 안 먹고 싶어.
맛있는 거? 글쎄, 맛있는 거 해주면 또 모르지. 어떤 거 해줄 건데? <laughs> 어떤 거 해줄 건데? 좋아하는 거? 나 맛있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치킨도 좋고, 피자도 좋고. 아, 맞아. 연어회도 맛있겠다. <laughs> 나 다 나으면은 우리 연어 먹으러 갈까? 좋아. 그래. 이번 주 주말에 먹으러 가자. 내가 사줄게. 지금 먹고 싶은 거. 근데 지금은 진짜 입맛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. 응? 맛있는 거 뭐? 뭐가 있는데 우리 집에?